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그런 생리적 육체를 갖고 출생한 우량아라 할지라도 그 생리적 육체가 일생의 건강함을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 누구든지 생리적으로 건강하려면 기본적으로 세 가지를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이 세 가지는 우리 몸에 있는 액체입니다. 이 세 가지 액체가 없다면 그건 살아있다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생리적으로 건강한 삶을 위해서 우리가 보유할 세 가지 액체는 무엇일까요? 첫째는 혈액입니다. 정상적인 사람이 보유하고 있는 혈액은 한 5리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심장에서 펌프질을 통해서 23초마다 우리의 전신을 이렇게 순환합니다. 순환하지 않고선 괴사가 일어나고 또 그곳은 죽음을 피할 수가 없는 거죠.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습니다. 레위기 17장 11절. 우리 생명의 동력이기도 합니다. 우리 생리적 건강한 육체를 보존하고 활성화시키는 힘도 있지만 우리의 생명의 원동력이 혈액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혈액이 순환하지 않는다면, 혈액을 보유하고 있지 않다면 그는 생존했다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는 땀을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 신체가 혈액보다 더 많이 보유하고 있는 것이 땀이에요. 일미칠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농부가 한 해 농사 짓는데 쏟는 그 수고를 땀으로 우리가 환산한다면 곡식 하나가 7근의 땀, 쉽게 말하면 4.2kg의 땀을 흘려야 합니다. 1리터가 1kg에 준한다면 4.2리터의 땀을 매년마다 흘리는 거죠. 만일 농부가 농사 천직이라면 4.2 곱하기 한 40년 농사 짓는다면 어떻습니까? 엄청난 양의 땀을 흘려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눈물입니다. 다윗은 시편 56편 8절에 이렇게 말했어요. 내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 말은 하나님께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고 부르짖는 성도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의미도 있지만 다윗이 많은 눈물을 흘렸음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다윗이 전쟁의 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피눈물도 없는 냉혈한으로 우리가 오해하기 쉽습니다만 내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다윗의 또 다른 인간미를 볼 수 있는데 다윗은 일생 동안 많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다윗은 눈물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생 동안 살아가면서 혈액과 땀과 눈물을 보유해야만 생리적으로 건강한 삶을 산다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떤 분이 제게 SNS를 통해서 이렇게 질문했어요. 목사님, 사람이 하루에 1시간씩 눈물을 흘린다면 그 눈물의 양이 얼마나 될까요? 생리학자들은 사람이 태어나서 죽는 날까지 분비하는 눈물의 양은 70리터라고 합니다. 엄청나죠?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그 정도 눈물을 흘리지 않았다 하는데 일생을 살다가 보면은 70리터의 눈물을 흘린다는 것입니다. 1.8리터의 페트병으로 계산하면 40개에 해당되죠. 1리터가 1kg라면 70kg의 눈물을 흘린다는 것입니다. 엄청납니다. 혈액의 순환과 땀의 분비와 눈물의 분비는 우리가 건강하고 존재하는 데 꼭 필요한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땀과 눈물은 우리 몸에 생성되고 있는 분비물, 노폐물, 이러한 것들을 배출시켜서 건강한 인생을 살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만일 땀의 분비가 없고 눈물의 분비가 없다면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능적으로 영, 혼, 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한 영역에 이상 징후가 발견되면 유기적 관계를 맺고 있는 모든 영역에 동일한 현상을 유발시키는 것입니다. 영, 혼, 육이 건강하기 위해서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혈액의 순환과 땀의 분비와 눈물의 분비가 조화를 이루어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자, 땀의 분비는 노동, 운동, 다양한 것을 통해서 우리의 신체에 있는 노폐물을 분비시킵니다. 눈물, 우리 감정에 있는 분비물, 노폐물을 이렇게 배출시킵니다. 중요한 것은 영혼에 축적되어 있는 노폐물. 땀과 눈물은 운동과 노동과 또한 울음을 통해서, 감정의 표현을 통해서 우리 안에 축적된 노폐물들을 분비하는데, 우리 영혼에 있는 노폐물은 어떻게 하면 분비를 할 것인가? 중요한 사실은 영혼에 축적되어 있는 노폐물의 정체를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영혼에 축적되어 있는 노폐물은 바로 죄입니다. 우리 영혼에 축적되어 있는 가장 견고하고 오래된 노폐물은 바로 죄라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은 이 영혼에 있는 노폐물을 배출시키고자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했지만 실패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어떻게 하면 이 영혼의 노폐물을 우리가 배출할 수 있을까? 만일 이 영혼의 노폐물을 배출하지 못한다면 죄의 삯은 사망이라 했습니다. 우리는 죽음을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는 영혼에 축적되어 있는 죄의 분비물을 반드시 배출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현실에 대한 염려와 근심이에요. 사람이 태어나서 염려 없이 근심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금수저도 근심이 있고 염려가 있습니다. 흔히 우리는 세월이 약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근심과 염려라고 하는 이 영혼의 노폐물을 배출하지 않는다면 세월이 갈수록 우리는 염려와 근심에 의해서 희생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건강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 영혼에 축적되어 있는 노폐물인 염려와 근심을 해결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미래에 대한 불안이죠. 미래에 대한 불안 없는 사람 없습니다. 저도 노후가 걱정이 됩니다. 여러분 걱정되지 않습니까? 또 영혼에 대한 염려가 없습니까? 다 있습니다. 미래와 영혼에 대한 불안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영혼을 건강하게 하지 못합니다. 우리 영혼을 위축시키고 우리 영혼을 낙담에 이르게 하고 우리 영혼을 슬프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미래에 대한 염려를 해결해야만 영혼의 노폐물인 미래에 대한 불안, 영혼에 대한 불안을 해결해야만 건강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성경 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건강하기를 내가 원한다 했습니다. 이 건강한 삶을 소망한다고 주어지지 않습니다. 운동이나 식이요법, 보약이나 취미활동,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서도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생리적인 노폐물은 운동과 노동이 뒤따라야 땀으로 배출합니다. 땀으로 배출되지 않는 한 우리 몸에 잔존해 있습니다. 그 노폐물은 우리를 노화에 이르게 하고 병들게 하고 결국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운동과 또한 노동을 통해서 생리적 노폐물을 반드시 우리는 몸 밖으로 배출해 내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감정에 있는 혼의 영역에 있는 노폐물이죠. 상처, 슬픔, 많은 것을 우리가 경험합니다.
그래서 처리되지 않고 그냥 세월이 약이라고 맡겨놓고 우리 내면에 고여있는, 썩어가고 있는 그런 감정의 노폐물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이거는 숟가락으로 긁어도 안 돼요. 오직 눈물로 배출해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눈물은 우리 감정에 있는 노폐물을 배출시키고 우리 영혼을 이완시키고 우리의 이 감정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눈물을 분명히 우리 있어야 합니다. 눈물이 없다. 그 사람은 실패한 인생입니다. 눈물이 없다. 그 사람은 병든 인생입니다. 누구든지 눈물을 통해서 자기 감정에 고여있는 그 노폐물을 반드시 외부로 배출해내어야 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영혼에 축적되어 있는 죄, 현실에 대한 염려와 근심, 미래와 영혼에 대한 염려와 근심으로 불안, 이걸 배출해내어야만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영혼의 노폐물을 배출해낼까? 오늘 말씀에 다윗이 말합니다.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내 침상을 띄우며 요를 적시나이다. 다윗이 흘린 눈물이 침상을 띄우고 요를 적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눈물이 아니라 통회를 이야기합니다. 우리 영혼 안에 축적되어 있는 사망에 이르게 하는 이 죄의 노폐물을 배출해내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을 향한 회개에 있다는 것입니다. 회개 없이는 영혼의 노폐물을 배출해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것을 바로 죄의 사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영혼에 축적되어 있는 사망에 이르게 하는 이 노폐물을 회개를 통해서 우리는 반드시 배출해 내어야 합니다. 또한 현실에 대한 염려와 근심의 노폐물을 어떻게 처리할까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하나님께 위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엘로힘, 전능자십니다. 우리의 염려와 근심을 해결해 주실 유일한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이 현실에 대한 염려와 근심을 맡기지 않고는 영혼이 괴사 상태에 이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이 근심하고 고민하고 고통스러워하는 그 원인 중에 하나가 현실에 대한 염려와 근심인 것입니다. 여기서 자유와 정말 올무와 덫에 걸린 새처럼 벗어나 자유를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염려와 근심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성경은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영혼이 고통스럽고 힘든 이유는, 세상살이가 어려운 이유는 우리 영혼에 있는 이 현실에 대한 염려를 하나님께 위탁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세 번째 영혼의 노폐물이 무엇입니까? 미래와 영혼에 대한 불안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께 부탁하나이다. 미래와 영혼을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질 때 현실에 대한 염려와 근심과 걱정을 극복해 갈 수 있는 능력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루를 살더라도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신 복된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소망이 간절히 성취되기를 우리는 원합니다. 이거는 시간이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통회를 통해서, 하나님께 위탁을 통해서 이 영혼의 노폐물을 배출해낼 수가 있습니다. 이 배출을 통해서 우리는 건강한 남은 인생을 보장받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다윗이 말했습니다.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내 침상을 띄우며 요를 적시나이다. 다윗은 왕이었습니다. 그런 기득권을 갖고 금수저였지만 평안한 삶을 살지 못했던 배후에는 영혼의 노폐물을 처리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인생을 힘들게 만드는, 사망에 이르게 하는, 참 자유를 느끼지 못하게 만드는, 인간다운 삶을 살게 하지 못하는 이 세력인 영혼의 노폐물을 하나님 앞에 통회함으로 배출해 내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 다윗은 자유의 삶을 보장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지구막에도 별뜰 날이 있겠지. 내일 또 태양은 뜬다. 단순한 희망만으로 우리의 미래와 영혼을 보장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 영혼의 노폐물인 미래와 영혼을 보장받을 유일한 방법은, 우리를 사망에 이르게 하는 죄의 노폐물을 배출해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통회에 있다는 사실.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죄사함의 은혜를 받고 차단된 미래가 열리고 차단된 영혼이 열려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가 회개한다 하면 싫어합니다. 듣기 싫어합니다. 왜 그럴까요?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영혼의 노폐물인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현재를 공고하게 하고 미래를 확실하게 하고 영혼을 향한 믿음으로 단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자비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 앞에 나왔습니다. 생리적인 노폐물을 땀으로 배출하고 감정의 노폐물을 눈물로 배출하고 영혼의 노폐물을 통회를 통해서 배출함으로 생리적으로 건강하고 감정적으로 건강하고 영적으로 건강한 남은 인생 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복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